그 오늘 할 내용이 지금 특강에서 할 내용이 솔직히 그 오늘 본 수업에서 할 내용보다 살짝 약간 앞선 게 있어. 어? 어. 합동이라는 부분이 앞서 있거든. 네, 근데 일단은 들으시고요. 이따 본 수업 듣고 또 제가 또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어디로 가요? 육 페이지 갑시다. 육 페이지. 육 페이지. 자, 육 페이지 삼각형의 성질 중에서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 자, 이거는 그냥 그림을 기억하시면 돼요. 이등변 삼각형. 예. 두 변의 길이 같은 삼각형을 이등변 삼각형이라 하고요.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 아래각, 밑각이 같다. 됐습니까? 예. 이등변 삼각형이면 밑각이 같다. 반대로 밑각이 같으면 이등변 삼각형이다. 예, 왔다 갔다 하시면 돼요. 왔다 갔다. 됐습니까? 이등변 삼각형이면 밑각이 같다. 밑각이 같으면 이등변 삼각형이다. 왔다 갔다. 그 다음에 이등변 삼각형의 또 다른 특징은 뭐가 있냐면 꼭지점에서 수선의 대변에 수선을 내리면 밑이 이등분 된다. 이게 어떻게 보면 이등변 삼각형 다야. 됐습니까? 또 반대로 밑변에 수선을 수직 이등분선을 그었더니 꼭지점을 지나더라. 그러면 아, 너 이등변 삼각형이구나. 됐습니까? 네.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 첫 번째, 두 변의 길이가 같다. 그럼 밑각이 같다. 밑각이 같으면 두 변의 길이가 같다. 그 다음에 꼭지점에서 대변에 수선을 내리면 이등분 된다. 반대로 밑변을 수직 이등분하면 꼭지점을 지난다. 이게 이등변 삼각형이다. 됐습니까? 됐어요? 네, 그림으로 기억하시면 돼요. 막 거기 막 기호 나오고 어쩌고 그러는데 아유 그런 짓 하지 마세요. 됐습니까? 자, 책 볼게요. 이등변 삼각형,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 그래서 그림에서 에이비는 에이씨이다. 그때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부르고 위에 있는 걸 뭐라고 부른다? 꼭지각. 그리고 밑에 두 개를 밑각. 됐습니까? 그리고 바닥에 있는 변에 뭐라고 부른다? 밑변. 이렇게 부른다. 꼭지각, 밑각, 밑변. 됐죠? 네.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 두 밑각의 크기는 같다. 예, 밑각의 크기는 같다. 그 다음에 이등변 삼각형 꼭지각의 이등분선, 꼭지각의 이등분선, 예, 각을 이등분하죠. 이 꼭지각을 이등분하면 밑변을 어떻게 한다? 수직으로 이등분한다. 됐습니까? 예, 그냥 옆에 있는 그림, 요 그림을 그냥 기억하면 되지 이거를 막 이렇게 말로 하려고 그러면 힘들어집니다. 그럴 필요 없어요. 옆에 그림 동그라미 치고 별표 해주세요. 그림을 동그라미 치고 별표. 자, 그래서 그러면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조건 둘 중에 하나다. 두 변의 길이가 같던가 아니면 밑각이 같던가. 됐습니까? 네, 두 변의 길이가 같던가 밑각이 같던가. 그러면 이등변 삼각형이 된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그 다음 얘기 직각삼각형 합동 조건인데 오늘 본 수업에서 해야 될 부분이야. 합동이라는 거. 합동이라는 건 뭐냐면 두 삼각형의 모양과 사이즈가 똑같다 라는 게 합동이야. 그래서 오늘 본 수업에서 했을 텐데 뭐 이게 합동 조건 세 가지가 있어요. 에스에스에스, 에스에이에스, 에이에스에이 이렇게 세 가지 삼각형의 합동 조건이 있어. 네, 이건 이따가 본 수업 시간에 할게요. 됐습니까? 근데 이제 요게 일 학년 이 학기에 나오는 얘기고 지금 우리가 하는 게 이 학년 이 학기잖아. 그러다 보니까 요거를 안다는 가정하에 나오긴 했는데, 예, 나중에 듣고 또 들으시면 돼요. 자, 지금 여기서 하는 얘기 뭐냐면 그냥 일반적인 삼각형 말고 직각삼각형에서 예, 두 개의 직각삼각형이 모양과 사이즈가 같은 거. 다시 해서 두 직각삼각형이 합동이기 위한 조건. 됐습니까? 합동. 합동이라는 건 딱 겹쳐진다 이 얘기야. 됐습니까? 합동이한 조건이 두 가지가 있다. 알 에이치 에스와 알 에이치 에이가 있다. 됐나요? 네. 그게 뭐가 돼? 그치? 여기서 R이라는 건 뭐냐면 직각이다 이런 뜻이야. 직각. H라는 건 빗변이란 뜻이고요. 그리고 S는 변이란 얘기야. 변. A는 각이란 얘기고요. 다시 얘기해서 알에이치에스는 직각이고요. 됐니? 빗변이 같아.
그러면서 나머지 두 변 중에 한 변이 같으면 됐습니까? S. Side, side 됐어요? 네, 변이란 뜻이에요. 변이 같으면 둘이 합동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또 하나는 알에이치에이. 직각이고 빗변이 같고 그리고 두 각 중에 네, 두 개 중에 어떤 하나가 같으면 합동이다. 그래서 직각삼각형의 합동 조건 뭐니? 그러면 둘 중에 하나 알에이치에스 아니면 알에이치에이입니다. 됐나요? 자, 다시 책으로 볼게요. 책. 직각삼각형의 합동 조건이다. 첫 번째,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길이와 한 예각의 크기 같더라. 네. 직각 그리고 빗변 같으면서 각의 크기가 같을 때 알에이치에이 합동이다. 동그라미 치세요. 알에이치에이 합동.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길이가 같고 다른 한 변의 길이가 같더라. 그때 뭐라고 그런다? 또 역시 동그라미 알에이치에스. 네, 두 가지가 있더라. 두 직각삼각형이 합동이냐 아니냐, 딱 포개지냐 아니냐, 조건은 둘 중에 하나, 알에이치에스 아니면 알에이치에이 합동 조건이 있다. 됐습니까? 네. 둘 중에 하나면 합동이더라. 자, 옆으로 가볼게요. 이거를 내가 한 번에 다 얘기하면 여러분이 힘들 것 같아서 어디? 자, 문제를 풀고 다시 앞으로 와볼게. 팔 페이지 가봅시다. 팔 페이지. 자, 일 번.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에이비와 에이씨가 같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래. 자, X의 크기 구하래. 어? 뭐야? 이등변 삼각형이면 밑각의 크기가 같네. 보니까 각 B가 육십오 도네. 그럼 각 C도 얼마야?
육십오 도.
그러면 백팔십에서 육십오, 육십오, 백삼십 빼면은 X 얼마겠다?
오십.
오십이겠다. 됩니까? 되세요? 네. 자, 이 번에 일 번 볼까요? 이 번에 일 번. 자, 에이비하고 에이씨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일 때 X와 Y를 구하래. 어? 에이비와 에이씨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네. 그러면 밑각인 각 X와 Y는 같겠네. 근데 가만히 보니까 X하고 백십오를 더하면 몇 도야?
팔십,
백팔십. 그럼 결론적으로 X가 몇 도란 얘기죠?
육십오,
그러면 Y도 얼마겠다? 육십오겠다. 자, 여기 팔 페이지 나머지 하나, 둘, 셋, 네 문제 해결해 보세요. 자, 구 페이지, 팔 페이지 일 번에 이 번 구십 도,
아,
삼 번 첫 번째 가로가 백팔십. 그래서 결론적으로 X 얼마?
칠십오,
칠십오 도. 자, 사 번 얼마? 삼십오 도. 네, 이거 도 붙이셔야 돼요, 여러분. 네. 이 번에 이 번 X,
육십, 육십,
Y 육십. 네. 자, 잠깐만, 그러면 삼 번에 일 번 합시다. 자, 삼 번에 일 번 하고 구 페이지 해결합시다. 자, 삼 번에 일 번 무슨 얘기냐?
육십 도다.
에이비와 에이씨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래. 에이비와 에이씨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인데, 어? 꼭지각을 이등분했네. 자, 꼭지각을 이등분하면 무슨 일이 생긴다고? 밑변을 수직 이등분한다. 됐습니까? 네, 꼭지각을 이등분하면 밑변을 수직 이등분한다. 됐습니까?
네.
근데 전체 길이가 얼마라고? 그러면 X는 얼마겠니?
사,
에, 여러분 너무 무시하는 것 같죠? 자, 구 페이지 해결해 봅시다. 아, 이게 정신을 못 차려. 구 페이지. 자, 삼 번 첫 번째 가로 백이십오. 그래서 오십오. 그래서 두 번, 세 번째 가로도 오십오. 결론 마지막 Y 얼마?
칠십,
칠십. 사 번 X 사십, Y 백.
사십, 백,
오 번 첫 번째 가로 백팔십, 두 번째 가로 사십이. Y는 첫 번째 가로가 사십이, 두 번째 그래서 백삼십팔.
백삼십팔,
자, 육 번 X 얼마죠?
육십구, 백십일,
Y는 오케이. 칠 번 X, Y는 백삼십육.
사십사, 백삼십육,
자, 삼 번에 이 번 얼마?
이십이,
이십이. 삼 번 구십.
구십,
사 번 첫 번째 가로 구십, 두 번째 육십이.
육십, 구십, 육십이,
그래서 결론이 육십이. 오 번 이십.
이십,
자, 나 구 페이지에서 잘 몰라요. 어? 삼 번에
삼, 아니, 삼 번에 삼 번.
삼 번에 삼 번. 자, 삼 번에 삼 번 뭐라 했냐?
아니, 쌤, 사 번이요.
삼 번에
아니, 삼 번에 사 번.
삼 번에 사 번. 어차피 삼각형 그려놓으니까. 여기 구하는 거네. 됐니? 근데 여기가 얼마라고? 여기가. 그럼 뭐야? 각을 이음 냈고 얘가 무슨 삼각형이야?
이번
그러면 얘는 X일 거고 여기는 직각일 거고 여기도 이등분 됐을 거고. X 어떻게 하면 돼? 전체 백팔십에서
빼기.
얼마? 오십육 빼. 그거에 반 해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가 직각이잖아. 그럼 어떻게 하면 돼? 구십 도에서 이십팔 도를 빼도 되고요. 왜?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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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하면 백팔십. 근데 얘가 구십. 그러면 얘랑 얘랑 구십이니까 구십에서 이십팔 빼도 되고. 그래서 얼마야? 육십이 도. 됩니까? 또 구 페이지. 자, 없으면 십 페이지로 갑시다. 십 페이지 그립니다, 제가. 에이비와 에이씨가 같대. 아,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대. 무슨 삼각형이야? 이등변. 근데 또 얘랑 얘랑 같다 그러네. 그러면 얘도 무슨 삼각형이야? 이등변. 자, 여기가 오십 도래. 여기 X 얼마니? 자, 그럼 먼저 삼각형 에이비씨, 에이비씨가 이등변 삼각형. 됐나요?
네.
그러면 백팔십 도에서 오십 도를 빼면 얼마죠?
백삼십,
백삼십 도인데 그러면 여기는 얼마겠다?
오십,
백삼십 도에 반, 육십오 도.
오,
됩니까? 그러면 여기도 몇 도야? 육십오 도. 근데 삼각형 씨디비도, 씨디비 자체도 무슨 삼각형이야? 얘가 또 이등변 삼각형. 그렇다면 X는 얼마겠다?
육십오.
육십오 도겠다. 됐습니까? 그러니까 이등변 삼각형 두 번 사용한 것 뿐이야. 됐습니까?
네.
네. 이 번, 일 번 갑니다. 이 번에 일 번. 에이비하고 에이씨가 같대. 아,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대. 그리고 이 길이하고 요 길이. 예. 디비하고 디에이가 같다라고 또 표현이 되어 있네. 자, 문제. 여기 삼십 도. 그때 얘는 얼마게? 이렇게 물어봤네. 갑니다. 삼각형 에이비씨가 무슨 삼각형?
이등변.
이등변. 그러면 얘가 삼십이면 여기는 백팔십에서 삼십 제외한 거에 얼마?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얼마? 칠십오 도겠다. 아, 너 칠십오 도? 됩니까? 그 다음에 얘가 칠십오 도면 여기도 얼마죠?
칠십오.
여기도 칠십오 도야. 자, 그런데 삼각형 디에이비가 무슨 삼각형?
이등변.
이등변. 그럼 얘가 삼십이면 얘도 얼마겠다? 여기도 삼십.
삼십.
됩니까? 그러면 문제에서 원하는 X는 얼마예요?
사십오.
칠십오에서 삼십 제외한 사십오 도다. 뭐 이용한 거죠 지금? 이등변 삼각형의 밑각의 크기는 같다 라는 성질을 이용하고 있죠 계속. 됐습니까? 잊으시면 안 돼요. 자, 옆으로 가서 삼 번에 일 번. 야, 이번엔 희한하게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 세 길이가 같다고 표현해줬네. 됐니? 그래놓고 어디? X Y 구하래. 자, 갑니다. 여기 얼마라고요? 사십 도. 근데 삼각형 디비씨가 무슨 삼각형?
이등변.
그럼 여기도 얼마겠다?
사십 도.
그러면 사십, 사십, 팔십. 그럼 여기는 얼마죠?
백.
백 도. 삼각형의 세 내각의 합은 백팔십 도다. 설마 모르시는 분 안 계시죠? 그러면 얘가 백 도면 얘는 몇 도야?
팔십 도.
팔십 도. 근데 씨에이디가 또 무슨 삼각형이야?
이등변.
그러면 얘가 팔십이면 여기도 얼마겠다?
팔십.
팔십. 그럼 합치면 백육십.
백육십.
아, Y 얼마겠구나?
이십.
이십 도겠구나. 됐습니까? 네. 똑같은 얘기를 요렇게 저렇게 돌려가면서 지금 문제 풀고 있는 거죠. 됐습니까? 사 번. 사 번에 일 번. 에이비와 에이씨의 길이가 같다라고 줬어. 그리고 여기랑 여기랑 이등분 했대네. X 얼마니? 그랬어. 자, 가봅시다. 삼각형 에이비씨가 이등변 삼각형인데 여기가 몇 도라고요?
육십사.
도. 그럼 여기도
육십사.
육십사 도인데 어? 둘이 같다고? 그러면 각각 얼마다?
삼십이.
삼십이 도, 삼십이 도. 그러면 삼십이, 육십사 더하면요. 삼십이, 육십사 더하면 구십육 도.
구십육.
그럼 여긴 얼마겠어? 백팔십에서 구십육 도 제하니까 팔십사 도. 됐니? 그러면 X 얼마겠다? 백팔십에서 다시 팔십사 도 제외하니까 얼마다?
구십육.
구십육 도구나. 아, 너 구십육 도구나. 네, 아는 거를 하나하나 차근차근 구해가면 다 구할 수 있어요. 서둘지만 않으면 돼. 되니? 막 이런 사람 있어. 딴 건 보지도 않고, 딴 건 보지도 않고 X 나오니까 막 이 X만 조급해. 그러지 말고 내가 구할 수 있는 것들을 하나하나 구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자연스럽게 구해져 있습니다. 제 말 이해됐어요? 네, 서두르지 마세요. 자, 이렇게 합시다. 거기 십 페이지, 십일 페이지는요. 십 페이지, 아, 좋아. 십, 십일 풉시다. 십, 십일. 네, 십.